얼른 가자. 나뭇잎이 다 떨어졌네. 얼른 가자. 이리 가야지. 일로 와. 거기에 맨홀 있네. 가자. 얼른 가자. 아휴, 한참 가야 돼, 여기. 이렇게 올라가야 돼. 아휴, 힘들어. 로또랑 엄마랑 이제 살 빼야 돼. 살쪄서 안 돼. 한동안 안 다녔더니 힘들다. 아, 아, 좋다. 공기도 좋고. 우리 로또 힘들어? <laughs> 아구 힘들어? 아, 로또, 아구 힘들어? 로또 먼저 올라가. 올라가 봐 한번. 자유를 준다 내가. 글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와야지. 그렇지. 올라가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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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이고 힘들어. 줄이 무겁지? 줄이 줄이 무거워. 아휴, 로또. 아이고 힘들어. 가자. 엄마 가서 물 줄게. 가자. 얼른 가자. 아이고 잘 가네. 아이고 잘 가네. 아직도 온 것만큼 올라가야 돼. 자, 올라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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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이쪽으로 가야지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힘들어? 이리 가야지.
로또 올라가. 네가 올라갔다 와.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. 아, 힘들어. <laughs> 로또, 여기가 어디야? 옛날에 다니던 산책길이 아니지? 예, 운동 코스가 좀 힘들어야 돼. 그래야 살 빠지지. 자, 이제 가자. 계속 가자. 가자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어우, 잘 가네. 거기 안 되고 일로 가야지. 빨리 와. 올라가. 얼른 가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. 로또 어디가 혼자? 엄마도 안 따라가는데? 일로 와. 일로 와. 엄마 안 와. 엄마 안 와. <laughs> 힘들게 올라가는데 엄마가 또 내려오래. <laughs> 어구, 어구. 어구, 잘했어요. 자, 이제 엄마랑 가자. 아이고, 힘들다.